야고보서 사 장 칠 절부터 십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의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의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긴 추석 연휴, 또, 또 많은 분들이 여러 곳을 또 왕래하는 분주했던 한, 그런 주간이었죠. 또 전례 없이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했다는 뉴스도 들었습니다. 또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최근 케데헌, 어, 그 케데헌이란 말은 K-팝 데몬 헌터스라는 뜻이죠. 그 열풍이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어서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인들이 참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이 뜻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실 거예요. 데몬, 영어로 귀신이란 뜻이에요. 헌터, 또 사냥꾼이란 뜻이죠. 그러면 데몬 헌터스 하면은 귀신 잡는 사냥꾼, 뭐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귀신에 관련된 것은 옛적 우리의 민담 속에도 많이 등장하기도 하지만은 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귀신에 대한 호기심이 많기도 합니다. 또 여러분 중에서 귀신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이들도 있죠. 그렇다면 성경에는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귀신을 검색하면 무려 백 번이나 귀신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고 예수님도 귀신을 쫓아냈던 사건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게 보면은 귀신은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영적인 세계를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알 수 없지만은, 그러나 성경은 영적인 현상도 기록하고 있으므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귀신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칠 절에도 보시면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오늘 제목은 마귀를 대적하라입니다. 마귀와 귀신의 관계도 또 여러분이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 마귀를 대적하라 그 말씀 앞에 먼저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우리 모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하나님께 복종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마귀가 우리를 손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복종할 때에 마귀를 능히 대적할 수가 있고요. 그럴 때 마귀는 우리를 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대상이 아니고 또 우리가 대적할 때에 오히려 마귀가 피한다고 성경은 이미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마귀라는 뜻이 뭘까요? 원래 이 성경 헬라어 원어에 보면은 디아볼로스 그런 뜻이에요. 그 디아볼로스를 번역한 우리말이 마귀, 또 영어로는 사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잘 모르시는 분은 마귀와 사탄이 다른 것으로 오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마, 마귀는 우리의 말이고 사탄은 영어일 뿐이지 다 똑같은 뜻이에요. 마귀와 사탄, 디아볼로스는 다 같은 뜻이에요. 그 뜻은 훼방자, 거짓말쟁이, 거짓의 아비. 특별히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예수님은 그 마귀의 정체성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마귀는 살인한 자요 그 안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의 모든 것은 다 거짓말이고 그래서 마귀는 거짓말쟁이고 거짓의 아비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원리를 모르면 마귀에게 속기가 쉽습니다. 또 훼방자라고 하는 것은 관계를 흐트러 놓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이의 관계에 개입하여 또 불신을 만들기도 하고 이간질을 시키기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이렇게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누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귀신 들린 자를 고치셨을 때에 그 중에 어떤 이들이 아, 예수님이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냈다 그렇게 소문을 내고 다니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여기에도 영적인 원리가 있죠. 이 마귀는 귀신의 왕이죠. 그러면 마귀, 사탄, 또 여기 말한 대로 바알세불, 그러면 다 귀신의 왕이면은 그 밑에서 졸개 노릇을 하는 것이 귀신들이에요. 마귀는 하나요, 귀신들은 셀 수도 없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이 마귀와 귀신들의 관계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마귀는 귀신의 왕이고 또 그 마귀가 다스리는 귀신들은 셀 수도 없이 무수히 많은 것이에요. 오늘 이 다음 말씀에 보면 팔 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것은 예배로 초청하시는 말씀이기도 하죠. 우리 하나님께 가까이 나온다는 것은 예배에 집중하는 것이고, 또 예배에 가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할수록 손이 깨끗해질 뿐만 아니라 마음이 성결하면 두 마음을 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멀어질수록 손이 더럽혀질 뿐만 아니라 마음도 불결하여 두 마음을 품을 수밖에 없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 요즘 코로나 이후에 우리 예배를 마귀가 속이고 있어요. 여러분, 코로나 이후에 정말 교회들이 정신 차려야 하는 것은 이 예배를 살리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해 주시고 거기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그 속에 지혜와 능력이 흐르기 때문에 예배를 소홀히 하면 우리의 영이 메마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배를 소홀히 한다는 것은 마귀가 기뻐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주일날 이 한 번의 예배로 만족하면 그것도 마귀에게 속는 일입니다. 우리 오후 예배도 살려야 돼요. 주일 오후 예배뿐만 아니라 수요 예배도 살려야 됩니다. 교회 모든 예배가 살아나야, 예배가 살면 그 영혼도 살아날 뿐만 아니라 가정도 회복되고 교회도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예배를 살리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마귀의 전략이 아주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할수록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여러분, 연휴 동안에 바쁘셨겠지만 저도 연휴 동안에 바빴습니다. 지난 주일부터 지난 목요일까지 오 일 동안 저는 꼬박 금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원해서 한 금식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금식할 수밖에 없는 상황, 성령이 저를 금식하는 곳으로 몰아가셨어요. 저를 잘 아는 분들은 제가 금식을 잘 못한다는 걸 알아요. 우리 식구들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먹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저는 금식 체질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번 금식은 닷새를 꼬박 금식하는데 밥 생각이 하나도 안 났어요. 성령님께서 도우시니까 금식이 그렇게 편할 수가 없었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마음이 평안해지고 하나님이 만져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 말씀과 기도에 깊이 몰입할수록 하나님의 응답 가운데 힘을 얻는 거예요. 그때 든 생각이, 하나님, 지금 이 상태에서 저를 불러가시면 좋겠습니다. 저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가고 싶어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죽음이 두렵지 않다는 얘기죠. 그때 느낀 거예요. 아, 왜 하나님이 임종이 가까울 때 곡기를 끊게 하시는가? 제가 닷새 동안 곡기를 끊으면서 그 평안함과 하나님 만지시는 은혜 가운데, 아, 하나님이 부르시기 직전에 곡기를 끊게 하시는 이유가 혹시 이건가? 아, 곡기를 끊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이 평안함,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이, 이 귀한 믿음, 영이 그렇게 맑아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임종이 가까울 때 곡기를 끊는 것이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저는 이번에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걸 비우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나라에 집중하게 하시는 시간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그리고 또 하나 그때 깨닫게 하신 것은 우리 마지막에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치매 현상이에요. 그는 세상의 모든 것으로는 더 이상 해결할 수가 없는, 세상과는 이제는 마지막 닫혀있고, 그런데 그 순간에 우리가 서로 힘들어하지만은 그때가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주변에서 여러분, 그런 치매 현상으로 대화도 안 되고 불통한다고 답답해하지만은, 그리고 그가 구원받지 못했다 하더라도 낙심하지도 말고 포기하지도 마십시오. 세상과 단절됐지 하나님과 단절된 게 아니에요. 그 시간은 하나님이 만지시는 시간이고 하나님과 통하는 시간이에요. 우리의 이성적인 판단으로 이해할 수 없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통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끝까지 구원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사랑하는 이웃, 사랑하는 관계에서 그런 현상이 있다고 그래서 여러분 끝까지 구원을 하나님께 맡기고 천국 소망 영생복락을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만지시고 하나님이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번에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예배에 더 깊이 집중할수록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먼저 여러분이 예배를 살리셔야 돼요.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예배를 여러분이 살리셔야 돼요.
그 예배 살리면 여러분에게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여러분이 깨달으셔야 됩니다. 이런 귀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가 살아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해지는 거예요. 얼만큼 친밀, 여기 밀이라고 하는 거는요, 친한 정도가 밀이라는 한문이 빽빽할 밀자입니다. 빽빽하다는 게 뭐냐면은 그 사이에 틈이 없을 정도로 빽빽한 것이 친밀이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마귀는 그 친밀한 관계가 아니면은 생긴 틈으로 마귀가 역사를 하는 거예요. 에베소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분이라는 거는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런데 분이라는 한문을 보면은 나눌 분자 밑에 마음 심자로 돼 있어요. 그 뭘까요? 마음이 나누어지는 거예요. 더 쉽게 표현하자면 마음이 찢어지는 현상이에요. 이게 한문으로 나누어 이 분할 분자입니다. 그런데요, 먼저 분을 내게 되면, 화를 내게 되면 내 마음이 찢어질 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도 찢어놓게 되는 겁니다. 겉으로 상, 찢어진 상처는 시간이 흐르면 아물 수 있지만은 마음이 찢어진 것은 좀처럼 아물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찢어지는 일을 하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우리는 이 말씀을 지켜야 하는 거예요. 분을 내지 않을 수는 없지만은 분이 나더라도 죄를 지을 만큼 분을 내서는 안 되고, 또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라는 것은, 분을 품는 거는 유효기간이 하루를 넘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이에 분을 내므로써 마귀가 틈을 타기 때문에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하라는 거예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하는 것이에요. 마귀는요, 틈을 노리는 명수입니다. 틈만 보면은 거기에 마귀가 역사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이 틈을 주지 않으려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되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야만이 틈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 안에 예수님 말씀으로 충만하면은 예수님과 나는 하나가 되기 때문에 하나가 된 상태가 틈이 없는 상태예요. 둘로 나뉘어지면은 두 마음을 품지 말라고 했는데 둘로 나뉘어진 상태는 거기에 틈이 있다는 것이죠. 주님과 우리 사이에 틈이 없으려면 주님과 나, 나가 하나 되어야 하는 거예요. 이런 귀한 은혜 가운데 마귀를 대적할 수 있으려면 먼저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또 이 마귀의 졸개인 귀신들이 우리 주변에서 얼마나 많이 활약하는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거기에 마지막 남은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그랬어요. 다섯 가지 표적 중에서 여기 십칠 절에 두 가지 표적을 먼저 말씀하셨어요. 예수 이름의 권세 가운데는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있음을 알려주신 거예요. 귀신이 쫓겨가는 것은 내 힘이 아니에요. 귀신이 쫓겨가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의 권세 가운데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임한다는 것이죠. 귀신이 쫓겨나가면 그 다음에 새 방언을 말하게 하시겠다. 새 방언이라는 것은 방언의 은사라기보다는 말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방언은 말을 의미하는 거예요. 새 방언이라는 건 말의 변화예요. 언어의 변화예요. 이전까지 부정적으로 말하던 사람이 긍정적으로, 남을 헐뜯고 비방하던 사람이 이제는 사람을 축복하는 언어로 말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변에 그 사람의 말로 분별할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비난하거나 헐뜯거나 그러면은 그는 반드시 마귀가 그의 혀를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새 방언의 역사는 먼저 그를 주관하고 있는 그 귀신을 쫓아내야 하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예수 이름의 권세 가운데 마, 마귀도 또 귀신도 쫓겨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먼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럴 때 아멘 하셔야 돼요. 여러분, 예수 이름의 권세 가운데 귀신이 쫓겨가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놀라운 영적인 원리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이 원리를 몰라요. 그 다음 십칠 절 다음 십팔 절에는 그 예수 이름의 권세 가운데 뱀을 집으며 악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처럼 먼저 예수님을 믿는 그 믿는 자에게 따르는 이런 표적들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 이런 영적인 원리를 우리가 먼저 알아야 돼요. 그래야 마귀에게 속지 않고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영적인 원리를 모르면은 늘 마귀에게 속기 쉽고 마귀에게 당하기 쉬워요. 이런 담대한 믿음 가운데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 그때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낸 다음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그 귀신을 쫓아내는 표적, 그 증거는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다는 것을 나타내신다는 거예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시작과 동, 시작과 동시에 과정 중에 있다는 거죠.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어요. 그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완성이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음을 귀신을 쫓아내는 증거를 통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예요. 여러분이 귀신을 쫓아내는 일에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능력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 가운데 마귀를 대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영적인 원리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저도 목회를 하면서 이런 귀신 들린 사람을 이따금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 그 귀신 들린 사람 앞에서 내가 위축이 되면 나는 이미 진 거예요. 그런데 나는 평안하고 담대하면 그쪽이 지는 거예요. 여러분도 잘 생각하세요. 귀신 들린 사람 앞에서 여러분 마음이 평안하고 담대하면 여러분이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괜히 위축되고 마음이 쫄리면 여러분은 진 거예요. 그 까닭은 마귀에게 놀아나는 사람들은 절대로 대적하지 못해요. 마귀에게 놀아나는 사람들은 절대로 마귀를 대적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마귀를 대적하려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실수록 그런 평안함, 담대한 믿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가운데 마귀가 쫓겨가는 것을 보게 될 것이에요. 이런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경험하셔야만 합니다. 왜 여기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중요한가 하면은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마가는 예수님이 첫 번째 하신 말씀을 기록했어요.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것이 예수님의 공생애 첫 번째 하신 말씀이에요. 그 말씀은 예수님의 온통 관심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 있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의 삶도 비록 우리가 이 세상의 나라를 살지만은 우리의 마지막은 하나, 천국을 향하여 갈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힘쓰다가 마지막에는 천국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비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라도 여러분은 마귀를 대적하고 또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귀는요, 그 나름대로 계략이 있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이하에 보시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우는 사자같이라는 것은 우리가 잘 눈에 볼 수 없으니까 눈에 보이는 사자를 빗대어서 비유하신 말씀이에요. 마치 굶주린 사자가 먹잇감을 찾아 헤매는 것처럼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도 보면은 이 마귀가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다는 사실, 그를 보이는 굶주린 사자를 빗대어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눈에는 보이지 않죠? 그러나 지금 이 마귀는 지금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그런 사람을 삼키려고 쫓아다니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거는 동물의 왕국 같은 프로에서도 많이 보잖아요. 무리에서 이탈된 것을 맹수가 와서 먹는 것처럼, 삼키는 것처럼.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삶, 예수님 안에 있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날마다 담대한 믿음 가운데 마귀를 대적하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 이름의 권세로 귀신을 쫓아내는 은혜, 이것은 하나님 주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데 있어서 성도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능력인 것입니다. 마지막 읽었던 말씀 구 절 십 절에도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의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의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세상에는 온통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높아지려고 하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는 그게 얼마나 교만한 일이고 헛된 일인지, 우리가 높아지는 것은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이 코람데오라고 그랬죠. 코람데오 신앙, 하나님 앞에서 낮아질수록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신다는 영적인 원리를 기억하십시오. 그러려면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세상의 쾌락에만 취해 있을 것이 아니라 이러는 영적인 원리를 깨달을수록 때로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라 회개의 영으로 살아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웃음을 애통으로 바꾸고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꾸라는 것은 회개의 영으로 살아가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영이 맑아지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은혜를 주셨지만 영적인 원리를 모르면 무지하여서 마귀에게 속을 뿐만 아니라 우리들끼리 서로 이간질을 시키고 싸우고 난리를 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마귀에게 속고 있는 일입니다. 마귀에게 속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귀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중요한 영적인 원리예요. 처음으로 돌아가서 데몬 헌터스라고 하는 거는 거기에 하나의 드라마의 컨셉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은 사실은 중요한 원리가 들어있어요. 귀신을 쫓아내는 데몬 헌터스는 과연 누구일까요? 이 시대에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성도, 예수님과 하나 된 성도만이 그 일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데몬 헌터스는 성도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데몬 헌터스를 세우는 Demon Hunters 양성소인 것입니다. 여러분, Demon Hunters 노래에만 취해 있지 마십시오. 그 Demon Hunters의 음악이 내 귀에 들릴수록 진정한 이 시대의 Demon Hunters가 누구야, 누가 되어야 하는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이 시대에 마귀를 대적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Demon Hunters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Demon Hunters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럴 때 크게 아멘 하셔야 돼요. 이 시대의 Demon Hunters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손을 가슴에 좀 얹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좀 따라하세요. 내가 Demon Hunters입니다. 내가 Demon Hunters입니다. 아멘. 그렇게 되셔야 돼요. Demon Hunters 노래로, 물론 그 노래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엄청나게 경제도 살아나고 국가적인 신임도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그러나 영적으로 중요한 메시지를 들어야 돼요. 왜 저 소리가 내 귀에 들릴까? 하나님이 왜 저 소리를 우리에게 들려주실까? 이 시대에 귀신을 대-, 쫓아내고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이 시대의 Demon Hunters는 바로 너다. 네가 Demon Hunters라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라. 그 음성이 깨달아져야 된단 말이죠. 오늘 주신 말씀처럼 마귀를 대적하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 이름의 권세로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우리 모두에게 늘 임하으니 여러분이 활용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